천구백구십사 년 시월 이십일일 아침이었어요. 그것도 일곱 시 사십 분. 갑자기 모든 생방송이 다 중단이 되고 갑자기 어느 한 지점을 카메라들이 다 응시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그곳에는 처참한 광경이 벌어졌죠. 서울의 성수대교가 여느 날과 다름없이 너무 평온한 일상이 흐르고 있었던 시간이었어요. 등교하는 아이들은, 또 출근을 서두르는 그 직장인들, 또 버스와 차량들은 평화롭게 오고 가고, 갑자기 아무 징조도 없이 느닷없이 다리 상판이 그대로 뚝, 마치 폭탄이 떨어진 것 같은 소리로 또는 지진이 일어나는 것 같은 강력한 소리와 함께 꽝 하는 끔찍한 소리와 함께 다리 한가운데가 붕괴, 붕괴가 되었어요. 버스 한 대가 그대로 갈라진 틈으로 추락했고, 그래서 그 안에 타고 있었던 수많은 사람들이, 수십 명의 생명이 그대로 앗아갔어요. 이어서 달리던 차량들이 줄줄이 다리 밑으로 떨어졌어요. 창문을 두드리며 비명을 지르던 이들의 손짓, 살려달라고 애원하는 사람들, 모두가 그 순간을 믿을 수 없었어요. 모든 사람들이 그 시간 할 일을 멈추고 전부 다 티비에 시선이 고정되었어요. 견고해 보이던 다리가 그렇게 한순간에 무너질 줄. 성수대교 붕괴 원인이 교량 상판을 떠받치는 트러스, 이 연결 이음새 용접 불량이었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유지 관리 소홀. 이 트러스로 되어 있는 다리들은 세우는 것도 중요한데 유지 관리가 어마어마하게 중요하답니다. 그런데 유지 관리 소홀이 주요 원인으로 지적이 되었답니다. 또한 공사 도중 볼트 삽입 과정에도 문제가 있었고, 결국 이 참사의 시작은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부식, 작은 균열, 그리고 누구도 신경 쓰지 않았던 미세한 금. 수년간 방치되면서 점점 커져나갔고 결국 다리 전체를 붕괴시켜 버리게 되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도 이렇습니다. 우리 영혼이 무너지는 것은 대개 한순간에 큰 죄 때문이 아니에요. 기도를 미루기 시작할 때, 말씀이 버거워질 때, 예배가 습관이 될 때, 교회 가는 것이 부담이 될 때, 또한 이 정도쯤이야. 오늘 한 번인데 뭐 어쩔 수 없잖아. 이렇게 대수롭지 않게, 않게 넘어가기 시작할 때, 그때 영혼 깊은 곳에 아무도 모르는 작은 균열이 생깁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그 균열은 시간이 지나면서 결국 우리의 신앙과 삶을 한순간에 무너뜨리죠. 특별히 사랑하는 주열방교회 성도 여러분, 공적 예배는 주일 오전, 그리고 우리 성산주열방교회는 특별히 오후에는 각 분야별로 여러분들이 하는 게 오후 예배예요. 그리고 삼 일 밤 예배, 금요일 밤 예배는 꼭 참석하십시오.
아멘.
공적 예배는 참석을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으시고 그리고 거기에 맞추어서 시간을 진행해 나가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인도하십니다. 주일 한 번만 오는 것으로 나는 예배의 의무를 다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오늘 본문 사사기 삼 장 칠 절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했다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여호와의 목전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 앞에 버젓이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를 섬겼다는 거예요. 잊어버리고, 이 말이 히브리어로 샤카흐예요. 샤카흐. 단순히 깜빡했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우리는 아, 잊어버렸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원어로 깊게 들여다보면 깜빡한 잊어버린 게 아니라 의도적으로 무시했다는 거예요.
카르.
우리가 언제 공적인 예배가 있는 줄 알면서도 의도적으로 나는 뭐 이러니까 못 가는 거지 뭐. 나는 이러니까 못 가는 거지. 그리고 안 가는다는 거예요. 의도적으로 무시하고 삶의 중심에서 하나님을 밀어낸 것을 뜻하는 거예요.
그렇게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했다는 것은 그들의 악한 행위가 적나라하게 드러나고 있었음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고의로 외면한 것이죠. 그들이 노골적으로 하나님을 외면한 것을 보면 유다 왕국 말기에 그것도 이스라엘 아무것도 아닌 평신도가 아니라 칠십 명의 장로들이, 이 칠십여 명의 장로들은 유다의 열두 지파를 대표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그 사람들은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아니면 아무것도 아닌 사람들이에요?
대단한.
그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성전, 그곳에 우상의 신전을 따로 만들어요. 그래놓고 그 어두운 곳에서 제사를 지내며 뭐라고 말을 하냐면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지 아니하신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모든 것을 보고 계셨을 뿐만이 아니라 선지자 에스겔에게도 봐라, 쟤네들 무슨 짓거리 하고 있는가 봐라 가서. 그리고 다 보여주셨어요. 하나님은 어떤 분들은 교회에만 하나님이 계시니까 교회에서는 거룩한 척, 그리고 세상 밖에 나가서는 온갖 못된 짓, 온갖 악한 짓, 하지 말라는 짓은 다 하고 돌아다녀요. 요즘 하나님께서 저에게 제가 기도하고 하나님과 깊은 레마 가운데 있을 때마다 저에게 주시는 감동이 있어요. 내가 다 보고 있노라. 내가 기억하마. 내가 다 알고 있다. 오늘 아침에도 제가 잠깐 찬양하는데 손 올리고 우리 다 찬양했잖아요. 그때 저에게 갑자기 딱 하나님께서 주신 감동대로 제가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반드시 반드시 제가 기도하는 대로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반드시 이 치욕을 씻어 주시옵소서. 이 수치를 씻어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반드시 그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날 얼마나 많은 죄를 짓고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는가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앞에서 은밀하게 행하는 죄들을 괜찮다. 한 번인데 뭐. 너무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우리의 모습. 이것이 바로 샤카흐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밀어낸 선택.
이스라엘은 출애굽의 기적, 광야에서의 그 인도하심, 그리고 가나안 정복의 은혜, 그 모든 하나님의 손길을 망각했어요. 하나님께서 죽을 것 같았을 때 치유하시고 하나님께서 힘들 때에 살려주시면 그걸 다 잊어먹어요. 망각. 그리고 마치 내가 언제 하나님을 알았냐는 듯이 바로 그 하나님과의 언약을 무참하게 깨버리죠. 그 언약은 우리는 그냥 약속하는 이 언약이 아니라 히브리어로 베리트라고 해요. 이건 뭐냐면 스스로 끊어낸 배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길을 버려버리고 눈에 보이는 번영과 또 물질과 눈에 보이는 것들을 쫓아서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어요. 바알은 비와 농사의 신이고 아세라는 다산과 풍요를 상징하는 신이에요. 결국 눈앞에 현실적인 유익에 끌려서 하나님을 저버리는 그 망각이 이스라엘의 신앙을 무너뜨렸어요. 우리 예전 어른들이 그랬어요. 은혜를 모르는 자는 배망덕한 자로 금소만도 못하다고. 하나님은 그들을 가만두지 않으셨어요. 오늘 말씀 팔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셨다고 기록이 돼 있어요. 이 팔았다. 우리 오늘 말씀은 특별히 제가 히브리어를 많이 챙겨왔는데 우리나라 말로는 다 담을 수가 없어요. 그냥 팔았다, 그냥 팔았나 보다 라고밖에 생각이 안 들어요. 그런데 이 말씀은 마카르예요. 마카르. 냉정한 거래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이 자식을 매로 때리지 않으면 도저히 가망이 없기 때문에, 지금 매로 때리지 않으면 더 이상은 이 녀석이 회복 불능. 교정이 왜 필요해요? 교정이. 회복하게 하기 위해서 교정을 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자녀들을 왜 매로 때려요? 잘 되라고 때리는 거잖아요. 물론 비정상적인 폭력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정상적인 훈익, 훈교적인, 훈육적인 체벌을 너무나도 사랑하기에 그대로 놓아두어서는 도저히 가망 없는 그 마음에 애끓는 심정으로 팔 수밖에 없는 그 어버이의 심정을 나타내는 것, 그것이 바로 마카르예요. 오늘 특별히 어버이날로 우리가 지키고 또 특별히 우리 성산주열방교회에 이제 어버이들이 생기셔서 참 감사합니다. 얼마나 자녀 한 사람 한 사람을 키울 때 애간장을 녹이면서 키우셨습니까? 그러나 그 아이가 잘못될 때 징계하지면 안, 징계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 하나님의 징계는 그분의 자녀에 대한 사랑이셨다는 것이죠.
아멘.
그리고 그들의 고통은 결코 가볍지 않았어요. 징계는 아픕니다. 징계는 무섭습니다. 때로는 징계는 두렵기도 합니다. 구산 리사다임이라는 이름의 뜻이 무엇인 줄 아세요? 이 이름이 히브리어인데 두 배나 사악한 자라는 뜻이에요. 팔 년 동안 이들이 두 겹의 사악함 속에 철저하게 짓밟힘을 당했다는 거예요. 그의 이름에 걸맞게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삶 속의 어둠, 어둠과 억압으로 그들을 짓밟았는지 그들이 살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들이 선택한 것, 하나님 앞에 두 손 들고 살려달라였어요. 우리 자녀들이 어떤 잘못으로 인해서 우리가 징계를 내릴 때, 설뚱멀뚱한 징계를 내릴 때는 아이들이 웃어요. 그런데 정말 강한 징계를 내리면 그때는 어떻게 해요? 두 손 싹싹 비비고 살려달라고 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그런 순간을 만나죠. 사방이 막혀 있고 누군가의 불의에 짓눌리고 억울하고 분한데 아무도 나를 대신해 주지 못할 때, 그때 우리가 부르짖을 수 있는 대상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에요. 자유를 약속했던 죄는 결국 그들을 철저한 종으로 만들어버렸어요. 죄는 달콤하게 시작되지만 끝은 언제나 비참하죠. 한 번쯤이야로 시작했던, 오늘은 괜찮아로, 어쩔 수 없잖아로 했던 그 죄가 이제는 여러분들을 한 겹, 두 겹, 세 겹 꽁꽁 올가매면 그때는 헤어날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나 사랑의 하나님은 그 절망 가운데 돌아올 길을 열어놓으셨어요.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은 그 부르짖음을 외면하지 않으셨죠.
아멘.
부르짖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그냥 큰 소리로 외쳤나 보다. 히브리어로 자악이에요. 자악.
참.
숨이 끊어지기 직전 그 고통스러움 속에서 심령의 깊은 곳에서 터져나오는 절규예요. 여러분, 이런 상황에 한번 처해보셨나요? 사방이 다 막히고 죽을 것 같았을 때 그때에 내미는 나의 손, 나의 절규. 마침내 인간 힘으로는 벗어날 수 없는 현실 앞에서 붙잡을 단 하나의 끈, 바로 하나님입니다.
아멘.
이때에 하나님마저 하나님을 놓는다면 이제는 가망이 없습니다. 비록 그들의 부르짖음이, 여러분의 부르짖음이 완전한 회개는 아닐지라도 흔들리는 신앙 속에서 간신히 붙잡은 그 끈 하나만으로도 하나님은 다시 손을 내미셨어요.
아멘.
아니, 처음부터 하나님은 그 손을 거두지 않으셨어요. 여호와께서 그 징표가 곧바로 한 구원자를 세우셨어요. 그들을 구원하게 하셨어요. 그가 바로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에요. 구원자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메시아예요. 우리 너무나 많이 알고 있죠. 메시아 또는 마시아. 죄와 고통의 자리에서 백성을 구해내는 대속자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과연 어떤 상황에서 하나님 앞에 손을 내밀 수 있을까? 하나님은 처음부터 우리에게 손을 걷어들이지 아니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준비된 자 옷니엘을 세우셨고, 그리고 그가 사사로 부름을 받자마자 하나님은 그에게 여호와의 영을 부어버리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셨죠. 하나님은 창세기의 그 혼돈을 질서로 바꾸신 분이에요.
오늘도 우리 깨어진 심령을 다시 새롭게 고치시는 생명의 영이라는 거죠.
아멘.
하나님께서 옷니엘을 들어 사용하셔서 이스라엘에게 다시 이제 사십 년 동안의 평안을 허락하셨어요.
아멘.
그런데 그냥 아무 일도 없는 것이 평안이 아니라 이 평온, 이것은 히브리어로 샤카시에요. 샤카트. 단순히 그냥 전쟁이 없는 평온한 상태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누리는 깊은 쉼, 참된 평안, 참된 안식. 그 평안은 단순한 기분이 아니에요. 여태까지 살면서 누릴 수 없는, 날마다 삶이 기쁘고, 어떤 분들 보면 얼굴에 웃음꽃이 싱글벙글 싱글벙글. 정말 하나님을 온전히 만나신 분들 보면 항상 얼굴이 싱글벙글 싱글벙글. 어, 왜 이렇게 얼굴이 기분이 좋으세요? 몰라. 나 왜 이렇게 기분이 좋은가? 나도 모르겠어. 근데 이렇게 맨날 기분이 좋아. 걱정 없어서 좋으시겠네. 아니야, 걱정은 있어. 근데 기분이 좋아. 그런데 기도하면 돼. 그게 평안이에요, 그게. 왜 걱정이 없어요? 이 굴곡 많은 삶이, 정말 이 광야 같은 삶이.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참 평안, 평온, 샤카의 은혜가 임하면 걱정거리가 있어도 걱정이 되지 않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것이 형통케 되더라.
아멘.
사랑하는 주님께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형통케 되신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 사악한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서 이제는 해방되었을 뿐만이 아니라 무너졌던 마음과 삶의 기반이 다시 일어섰어요. 사랑하는 주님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세우실 때 그냥 세우시지 않아요. 또 예전하고 똑같이 세우시지 않아요. 그러면 어떻게 세우세요? 어떻게 세우세요? 예전보다 더 나은 삶으로. 하나면 둘이 되게 하시고, 둘이 되어 또 아름다운 믿음의 가정이 되게 하시고, 또 빠졌던 물질이 수십 배로 돌아오는 역사가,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이제 그 빠졌던 물질들이 나만 먹고 사는 게 아니라 내가 베푸는 삶으로 전환되게 그렇게 역사하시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통치 아래에 들어가면 내면의 질서가 확립이 돼요. 그리고 관계가 먼저 또 회복이 됩니다. 날마다 찢고 볶고 찢고 깨 부시고 싸웠던 가정에 웃음꽃이 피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위에서 어른들이 변하면 아이들이 변해요. 그래서 아이들이 효도해, 너 나한테 효도해야 돼 할 필요 없어요. 어른들이 잘하면 아이들은 저절로 따라가게 돼 있어요. 효도하지 말라고 해도 분위기가 날마다 좋기 때문에 아이들이 찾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의지되고 또 삶 전체가 하나님께로 정렬이 되면 모든 질서가 회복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들이 억눌리고 짓밟히며 부르짖었던 그 소리에 하나님께서 내미신 그 손, 그들이 붙잡은 단 하나의 끈, 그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은 그 믿음이 결국 다시 그들의 삶에 참된 평안을 회복시켰어요. 우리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내려놓고 싶을 만큼 이제는 지쳤어요. 돌아설 힘조차 없을 만큼 무너졌어요. 그러나 오늘 주님이 말씀하셔요. 내가 너를 붙들고 있다. 너의 부르짖음을 내가 들었다. 네가 붙잡은 단 하나의 끈, 그 믿음을 내가 외면하지 않겠다. 요즘 저희가 기도할 때마다 주시는 말씀이 바로 이거였습니다. 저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여러분들에게도 똑같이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주방, 사랑하는 주열방교회 성도 여러분, 신앙의 다리는 큰 폭풍이 아니라 작은 균열에서 무너집니다. 그 작은 균열을 방치하지 마십시오. 작은 타협, 작은 불순종, 작은 불만 속에 우리의 영혼이 무너지죠. 그러나 그 틈이 바로 여러분 영혼 전체를 무너뜨리기 전에 단 하나의 끈이라도 바로 하나님의 끈, 그 끈을 붙드시, 붙드십시오.
아멘.
그 끈은 바로 하나님의 굳건한 손입니다. 우리가 붙드는 줄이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께서 여러분 당신을 끝까지 놓지 않으신 줄이었습니다.
아멘.
주님의 이름을 부르십시오.
오늘 우리가 그 끈을 놓지 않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 우리의 입술에서 다시 한번 믿음의 고백이 터져 나오기를 원합니다. 주님, 나를 일으켜 주옵소서. 주님, 내 신앙의 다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아멘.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무릎을 꿇는다면 하나님은 여전히 샬롬의 평안, 깊은 쉼, 회복의 영광을 우리에게 부어주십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삶에 눈물이 멈추지 않고 기도가 막혀있고 현실이 풀리지 않더라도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가 지키는 자다.
아멘.
네가 보는 것보다 내가 더 크다.
아멘.
내가 무너져도, 삶이 엉켜 있어도 그 끈 하나 붙들고 울부짖을 때 하나님의 평화는 다시 우리를 일으켜 세우십니다.
아멘.
그 샬롬의 평안이 눈물 어린 그 자리에도, 밤마다 포기하고 싶던 마음에도 조용히 그러나 강하게 스며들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주님은 우리의 상한 마음에 또 한 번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참된 왕 예수 그리스도를 그 징표를 우리에게 보내셨죠. 우리가 끝없이 반복하는 망각과 타락, 고통과 부르짖음의 악순환을 끊으시기 위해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어요.
아멘.
그러니 우리는 이제 부르짖어야 합니다.
아멘.
주님, 나 살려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내 신앙을 다시 세워주시옵소서.
아멘.
이대로 물러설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기억하십시오. 신앙은 거대한 결단보다 작은 균열을 놓치지 않는 그 섬세함, 그곳에서 다시 살아납니다.
아멘.
오늘 우리 모두 다 같이 주님 앞에 무릎을 꿇읍시다.
아멘.
그리고 결단합시다.
아멘.
주님 앞에 부르짖읍시다.
아멘.
그리고 오늘 여호와의 영으로 다시 살아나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반드시 앞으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하실 일을 기대하시고 그리고 주님 앞에 나아가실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축복을 다 받으시는 사랑하는 주열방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